이게 진짜 꿀템인가? 누워서 느끼는 완벽한 편안함과 지지력. 내가 편안한 베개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다기능 누워 베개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이 베개는 통기성과 탄력이 뛰어나서 정말 편안하게 잘 수 있어. 어떤 자세로 누워도 목과 머리를 잘 받쳐줘서 피로가 싹 사라짐. 소재가 부드럽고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색깔도 깔끔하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방 분위기도 살려줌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여러분, 제가 마사지 베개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메모리 Foal 살롱 마사지 베개인데 진짜 편안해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. U자형 디자인으로 얼굴을 쏙 맡길 수 있어서 완전 푹신함. 포장 뜯었을 때 냄새도 전혀 없고 부드러움이 장난 아님. 목베개는 탈부착 가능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색상도 예쁘게 나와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